아유, 힘들어. <laughs> 이거 비건 아이스크림도 저번에 이벤트 당첨돼서 받았는데 이것도 뭐 괜찮더라고요. 갑자기 빵동고 소개가 됐네. <laughs> 얘는 제가 좋아하는 빵언니 쿠키들.
제빵 인턴 크럼블.
아, 이거 오늘 먹을 거예요. 본디. 제가 저저번 영상에서 본디 다녀왔잖아요. 잠깐 보여드렸는데 그때 사온 빵들이에요. 이 흑임자볼 담겨있던 봉지는 플라스틱이 아니래요. 생분해성 소재. 빵언니 쿠키도 이 생분해되는 비닐봉지 쓰시더라고요. 너무 좋아. 짠! 제 사랑 무화과까지 가져왔습니다. 사실 얘네는 제가 사와서 몇 개 이렇게 주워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아는 맛이에요. 근데 같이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맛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맛있겠다. 먼저 무화과를 한 입 먹어줘야겠죠? 달달하고 아주 맛이 좋아요. 이번엔 이 얼그레이 초코칩 비스코티? 제가 비스코티 진짜 좋아하잖아요. 맛없는 비스코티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얼그레이 맛도 초코칩 맛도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초코칩이 조금 조금씩 들어있는데 그걸 씹을 때마다 달달하니 맛있고 얼그레이 향은 씹을수록 은은하게 느껴져서 씹을수록 맛있어요. 이게 비스코티 치고 막 엄청 바삭바삭한 식감은 아니고 살짝 사브레랑 비스코티의 중간 정도의 식감인 것 같아요. 매력 있어요. 한두 입만 먹고 흑임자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네.
초코칩 많은데 달달하고 너무 맛있다. 이번엔 흑임자볼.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이렇게 쬐끄만데 엄청 밀도 있고요. 완전 그냥 입에 넣자마자 가루처럼 파샤샤 이렇게 포사지는 식감이거든요. 근데 밀도 있게 엄청 꾹꾹 눌러 담아져 있어서 입에 그 포스랑 가루들이 가득 차요. 근데 너무 매력있어. 뭔가 이 둘 다 본디만의 투박한 매력이 살아있는 빵들인 것 같아요. 본디만의 맛이 뭔가 있어. 뭔가 구수한 맛이 베이스로 깔려있어요. 맛있다. 공사 소리 너무 시끄럽죠? 너무 시끄러운데? 그냥 빵 먹는데 집중해서 몰랐던 건가? 너무하잖아. 응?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본디 진짜 추천이에요. 연남동 중심 그 거리 쪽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서 조금 가기 힘들 수도 있긴 한데 앉아서 먹어도 공간이 따뜻하고 귀엽고 예뻐가지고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분위기도 좋고. 그래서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밀도 있어. 한 번 먹을 때 약간 마음 먹고 먹어야 돼요. 한 30초 동안 아무 말도 못하기 때문에. 이런 가루 입자들로 포스스스스 부서져요. 이건 먹어봐야 알아. 고소하고 살짝 짭짜름한 흑임자 맛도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인사해주세요. 어, 찍고. <laughs> 안녕.
어, 근데 두부 양이 진짜 많아졌다.
오, 좋아.
아, 찍고 있었구나.
<laughs>
왜 안 떼줘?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뭐야.
언니 비건 치즈 올린 피자 먹어봤어? 다른 데서?
아니, 나 피자 먹었는데.
아, 진짜? 뭔가 느낌 다를 수도 있어. 음.
뭐야, 치즈가 완전.
치즈 느낌 뭔가 다르지?
어, 근데 괜찮은데?
언니 신전 치즈 떡볶이 그 배달시켜 먹어봤어? <laughs> 그때 그 치즈 느낌?
어, 약간.
<laughs> 뭔지 알지?
어, 뭔지 알 것 같아.
나 비건 치즈가 거의 다 그러더라. 나 고구마 먹었는데 달달해서 맛있다.
소스도 맛있네.
짭짜름해.
응.
짠. <laughs> 음, 맛있어. 맛있다.
너 빨리 이것도 먹어봐.
보기에는 꿔바로우 느낌. 짠! <laughs> 음,
두부가 속이 비어 있잖아. 근데 맨 처음에 약간 당황한다?
음, 음,
근데 뭔가 씹다 보면은 되게 고소해.
맞아. 맛있다. 담백한데 데리야끼 맛 슬쩍 이렇게 나고.
응, 응. 그래서 뭔가 소스가 별로 안 강해서 잘 안 물린다?
음, 음. 아, 꼬들꼬들해.
맛있어. 언니 밥 잘해.
맛있다. 찰져. 밥도 맛집이었네. 근데 맛있어. 살짝 바삭바삭해.
어, 예약도 못하는데.
짠.
와, 맛있겠다. 당대로 갑니다. <laughs>
이제 오신 것 같지 않아? 처음 보신 것 같아.
응. 이제 시키셨네? 예쁘다. 우와, 귀여워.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했나 봐.
귀여워.
나옴 있지?
그래도 신난 우리의 포즈는 나오고 있어.
<laughs> 언니가 선물해준대요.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별거 아닌데.
뭘 줘도 별거야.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저번에 그거 앞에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이거 찍어. 일단 편지는 집 가서 읽으시고요. 아, 이거
언니가 만든 거야?
진짜 근데 먹다가 맛없으면 이거 바로 먹어. 알겠지? <laughs>
대박. 나 이거 진짜 궁금했어.
나 그래서 사온 거야, 이거.
아, 술잔이도 있네.
여기는 뭐야?
나 이거 좋아해.
<laughs> 또 표정이 지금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물 잘잘.
<laughs>
막 콧물 나.
아, 우는 거 아니시죠?
눈물 대신 콧물이. 따라라라따.
열었다.
뭐야? 그래? 너무 예뻐. 맨날 쓸 거야. 아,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하냐고.
아니야. 두근두근. 어, 완전 귀여워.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할게요. 네. 아, 진짜. 아니, 얘 식감이 이런 거야.
아,
너무 예쁘다. 내가 생각한 말차 맛이 아니야.
진짜? 빨리 제대로 한 입.
짜잔.
야, 개맛나.
진짜 맛있어?
응. 아니, 완전 얘가 묵직한데 좀 부드러우면서 좀 꾸덕하고.
아, 묵직해?
아니, 이거 빨리 먹어봐야 돼. 얘 어때?
얘는 엄청 포실포실한 식감인데 엄청 입에서 쫙 뭉개지는 식감? 입에 꽉 차는.
쑥맛 많이 나?
이게 쑥이 아니잖아.
아, 네, 말차, 말차.
근데 약간 쑥맛이 나. 진짜? 응. 아니, 약간 말차보다 쑥에 가까운 것 같아. 그 사이? 짠.
완전 커피 맛이 나.
응,
안 달아서 좋다.
그치?
안 달아. 포슬한데 묵직한데 크림은 엄청 부드럽고.
응, 진짜. 아, 내가 팥 있는 부분을 먹어서 그런가? 뭔가 팥 맛이 그냥 확.
빵만 먹으면 별 맛이 안 나.
응.
약간의 향긋함?
쑥이, 아, 진짜 쑥맛 나.
그치, 쑥맛 나지?
쑥이 진짜 나올랑 하다가 그냥 도망가 버려.
어. 근데 팥크림도 진짜 안 달아.
그치?
뭔가 팥 고유 맛이 많이 난다. 이거만 먹으면, 크림만 먹으면.
응. 뭔가 진짜 처음 먹어본, 근데 얘가 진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응. 얘는 진짜 팥 맛이 많이 나고.
근데 다 따로따로 먹으면 진짜 담백하다?
진짜 쑥 같은데?
근데 맨날 이런 거 먹고 진짜 속세 케이크집 이런 데 가면 너무 달아서 오, 진짜 거부감 된다.
진짜 달지? 응. 나 못 먹어. 어, 진짜 못 먹어.
2차 커피. 제가 샀어요.
웜에서 조금 더 부드럽다면 쿨에서는 살짝 피부결이 거칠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웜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내 얼굴 잘 보여요. 그리고 얼굴 크기가 훨씬 작아지는데 쿨에서는 조금 더 날카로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니. <laughs> 이 밝은 계열 얼굴 화사해져요. 근데 색깔이 더 진하게 들어가게 되면 얼굴이 또렷한 게 아니라 약간 무서워 보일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진단받으신 톤은 봄 웜 톤의 pale tone이십니다. 어떻게 어울리지?
고소미부엌. 어? 다 좋아.
진짜 빨리 하고.
맛있어? 이거 어떻게 먹어? 응.
곤약. 안녕. 요가 갔다 왔어요. <laughs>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요. 아, 키엘이 있어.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치즈 쿠키. 밍포 치즈 쿠키 먹기 준비물. 일단 식전 유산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쿠키. 예뻐. <laughs> 그리고 쿠키를 먹을 포크, 마지막으로 아주 살벌한 칼. 배고파. 제가 치즈 디저트는 잘 안 먹거든요. 그냥 비건빵인데 굳이 치즈가 들어간 걸 먹어서
비건 아닌 빵을 먹고 싶은 마음이 크게 없기도 하고
이런 황치즈 이런 것보다는 그냥 치즈 케이크 이런 거를 더 좋아해가지고 굳이 사 먹진 않았어요. 근데 에이밍에서 제가 저번 달에 밍포터즈를 했거든요. 그 서포터즈? 그때 받은 거를 이제야 먹습니다. 잘라보겠습니다. 잘라보겠습니다. 어머, 진짜 <laughs> 너무 단단해요. 안 돼. 진짜 안 돼요. 어떡해? 나 못 기다리는데. 아, 이것 봐. 땀이 다 나네. 지금 씻고 나왔는데 땀이 나네요. 제발. <laughs> 생각보다 칼이 그렇게 강한 게 아닌가 봐요. 이 쿠키 하나를 못 이길 정도면 돌아버리겠네. <laughs> 이게 뭐야? 아, <laughs> 이렇게 칼집 다 내놨는데 괜찮아요. 뭐 생긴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얘를 F9 시켜놓고 얘를 먹을게요. 기다리기 싫으니까. 먹어볼게요.
맛있네. 아직 많이 얼어있어서 잘 안 씹혀요, 안에는. 진짜 뽀또 맛이랑 비슷해요. 막 엄청 자극적이게 짭짤하진 않고 되게 귀여운 뽀또 맛? 뽀또 맛. 응, 뽀또 맛. 뽀또 과자가 되게 바삭바삭하고 기름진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바삭함이랑 기름짐을 빼고 좀 꾸덕함을 담아낸 쿠키인 것 같아요. 진짜 맛이 비슷해요. 여기 위에나 사이사이에 보면 프레첼이 조금씩 박혀있거든요. 근데 이게 바삭바삭하진 않고 눅진한 식감인데 좀 짭짤하고 눅진하면서 쿠키랑은 다른 식감이라서 식감이 재밌어요. 좀 그냥 어쩔 수 없이 에이밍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맛있다. 이게 크림이 좀 짭짤하고 쿠키는 달달하고 살짝 짭짤한 정도? 근데 황치즈 맛이라고 너무 짭짤하기만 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은은하게 달달한 맛이 꽤 느껴져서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전 짭짤한 디저트보단 달달한 디저트가 훨씬 좋거든요.
맛있다. F급 한 거 가져올게요. 짠! 얘는 F급 버전입니다. 오! 치즈! 그거 냄새 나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슬라이스 치즈 종이 호일에 이렇게 찢어놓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치즈볼 그 쿠키 되잖아요. 완전 그 냄새 나. 안에 크림이 부드러워진 것 같네요. 엄청 바삭할 것 같아. 오, 맛있다. 엄청 포쇼쇼하게 바삭하고 안에 크림은 살짝 찐덕과 촉촉 사이가 되는데 되게 매력있어요.
진짜 맛있다. F급에서 따뜻해지니까 확실히 짭짤함도 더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진한 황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F급 하는 거 추천. 진짜 맛있다. 완전 크림치즈랑 황치즈를 입안에 가득 넣은 느낌. 근데 이제 일반 디저트보다는 덜 자극적임?
물론 얘도 제 입맛엔 자극적인데 막 미친 듯한 단짠단짠 이거까지는 아니에요.
둘 다 진짜 매력있어. 근데 진짜 맛있는데 뭔가 이것도 그건 것 같아. 한 입 먹고 와 존맛! 이거는 F급. 근데 덜 물리게 계속 계속 먹을 수 있는 거는 얼먹. 근데 이렇게 저 자꾸 유튜브로 맛 설명하고 insta 글로도 막 맛 평가하고 제가 뭐라고 <laughs> 계속 그러니까 이게 너무 습관이 됐어요. 친구들 만날 때도 계속 맛을 막 분석하고 있는 거야.
이거는 처음엔 꾸덕한데 갈수록 촉촉함이 느껴지고 처음에 엄청 달 것 같았는데 먹을수록 덜 달고 덜 질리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막 맛 설명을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가 막 놀렸어요. 너 이거 그대로 인스타에 가서 글로 쓰라고. 근데 저는 먹을수록 드는 생각이 이 크림 부분은 저한테 좀 많이 자극적이에요. 많이 짭짤하고 진짜 치즈 맛이 많이 느껴져. 그래서 쿠키도가 좀 덜 자극적이라서 쿠키도 많은 부분이 훨씬 맛있고 아주 맛있어. 아 진짜 얘는 슬라이스 치즈 전자레인지에 구운 맛 플러스 크림치즈 맛. 진짜 딱 그 맛이에요. 이건 진리야. 에이밍은 맛있다. 브라질이에요. 브라질 뭐라고 써있던데?
음.